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복혈당이 높은 네 번째 이유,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실제 병원에 가면 스트레스 조절하라는 이야기 참 많이 듣죠. 의뢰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 스트레스가 많으면 공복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졸과 아드레날린과 같은 호르몬 분비가 증가하는데요. 이 두 가지 호르몬 모두 혈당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스트레스가 왜 혈당을 높이는지에 대해 이해하려면 코티졸과 아드레날린에 대해 알아야겠죠. 우선 아드레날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율신경병증 관련 영상에서 교감신경에 대해 설명했었는데요. 교감신경 관련 호르몬이 바로 아드레날린 호르몬입니다. 교감신경은 신체가 위급한 상황에 대처하도록 하는 신경인데요. 긴장했거나 흥분했을 때 활성화됩니다. 예를 들어 산속에서 호랑이를 만났을 때 동공이 커지고 손에 땀이 나고 심장이 빨리 뛰고 입에 침이 마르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등의 증상이 생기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바로 교감신경에 의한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드레날린은 외부의 적에 맞설 수 있도록 혹은 긴장 상태와 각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호르몬인데요. 이 호르몬 덕분에 신체의 집중력과 기억력이 높아지고요. 이를 위해 포도당이라는 에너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혈중 포도당이 많아지면서 혈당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코르티솔 혹은 코티졸이라고 불리는 호르몬은 무엇일까요? 코티졸 호르몬은 콩팥의 부신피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장이 빨리 뛰고 눈시울이 붉어지는 등의 증상이 생기는데요. 이러한 증상이 바로 코티졸 호르몬 때문입니다. 아드레날린과 마찬가지로 코티졸 또한 주로 외부의 스트레스와 같은 자극에 맞서 몸이 최대의 에너지를 만들도록 해주기 때문에 이때 필요한 혈중 포도당의 수치를 높이게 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아 코티졸 호르몬이 분비되면 혈당 수치가 오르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받아 아침에 아드레날린과 코티졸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음식을 먹지 않아도 결국 공복혈당이 상승하게 됩니다. 문제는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되면, 즉 만성 스트레스로 이어지면 이러한 호르몬 수치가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가 유지되고 결국 당뇨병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레스가 많으면 공복혈당이 높아질 수 있음을 설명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과 코티졸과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당이 상승되기 때문인데요. 실제 밤새 스트레스를 받으면 공복혈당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스트레스는 괜찮지만 만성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